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오늘 금요일 아침, 아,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서 우리 가운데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이렇게 오늘 하루 또 일주일의 마지막 아, 날을 잘 마무리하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여호수아 우리 이십일 장, 예, 오늘도 말씀이 좀 깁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우리 일 절에서 사십오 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 그때의 레, 아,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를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핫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립나와 그 목초지와 얏딜과 그 목초지와 에스드모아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웃다와 그 목초지와 벧세메스와 그 목초지니 이 두, 이 두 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브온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돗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네, 곧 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사람인 그핫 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 그핫 자손에게는 제비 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요 또 게셀과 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벧호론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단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 그 목초지와 깁브돈과 그 목초지와 아얄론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니 네 성읍이요. 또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아낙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니 두 성읍이라. 그핫 자손의 남은 가족들을 위한 성읍들은 모두 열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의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산 골란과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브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와 야르뭇과 그 목초지와 엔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갓과 그 목초지와 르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함몬돌과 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세 성읍이라. 게르손 사람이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므라리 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욕느암과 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딤나와 그 목초지와 나할랄과 그 목초지니 네 성읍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그데못과 그 목초지와 므바앗과 그 목초지니 네 성읍이요. 갓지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앗 라못과 그 목초지요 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스본과 그 목초지와 아셀과 그 목초지이니 모두 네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 곧 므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제비 뽑아 얻은 성읍이 열두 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마흔여덟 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라. 이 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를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네, 열두 지파에 대한 땅의 그 분배가 이제 끝나고 하나님께서 요단 동서편으로 여섯 개의 도피성을 이렇게 만드셔서 피해 보복을 그렇게 막도록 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레위 지파를 위한 모두 마흔여덟 개의 성읍과 목초지를 정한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을 전담했던 레위 지파는 따로 땅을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그들이 머물 성읍과 그들의 가축을 먹일 목초지가 필요했기 때문에 다른 지파들 사이사이에서 그들과 함께 살면서 작은 성읍들을 받게 됩니다. 레위 지파는 자신만의 성은 없었지만 각 그 지파들 속에 들어가서 그들의 영적인 부분들을 책임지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또 각 지파들은 자신들의 땅 일부를 레위 지파를 위해 기꺼이 양보하면서 그들의 생활을 함께 책임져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가나안, 가나안에서의 정복전쟁과 땅 분배는 이렇게 아주 아름답게 다 마무리가 되어, 되어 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참 힘겹고 복잡한 일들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성경은 마지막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에서 이 모든 과정과 결과를 이렇게 정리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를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네, 특별히 이 마지막 문장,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네, 참, 아, 이 구절이 이렇게 묵직하게 다가옵니다. 네, 흥한 것도 있고, 아, 다 응한 것도 있고, 또 응하지 않은 것도 있고, 아, 이게 아닙니다. 네, 다 응하였더라. 다 응하였더라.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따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또 전쟁을 하고 또 거기를 이제 정착하는 이 모든 일들이 사실 하나도 이렇게 쉬운 일이 없었고 굉장히 불확실한 일이었지만, 아, 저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자신들을 통해 이루어질 것을 믿었고 마침내 그 결과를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 이것은 여호수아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증입니다. 아, 저와 또 여러분의 삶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사는 삶이 될 때에 아, 우리는 많은 아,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 오늘 저에게 주신 하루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앞에서 우리 모두가 정말 레위 지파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또 그 부르신 자리에서 우리의 사명들을 잘 감당함으로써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경험하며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선한 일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이제 가나안의 모든 전쟁과 또 땅 분배가 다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조금 응한 것이 아니고 많이 응한 것도 아니고 완전히 다 응하였더라. 이 말씀 저희가 붙잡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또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제가 믿음으로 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